다윗이 자기 아들의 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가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젊었을 때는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해서 골리앗도 때려잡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감화와 이 충만이 얼마나 컸는지 이 수금을 타면 그 수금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깊은 하나님의 평안을 맛보는 그런 인생을 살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랬던 다윗이 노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 자녀의 그 죄의 씨앗을 거두어들이고 또 자녀를 징계하지도 못하고 자녀를 또 질책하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그 살인죄와 간음죄를 저질렀던 그 죄의 씨앗이 그대로 자라서 자기에게 이제 반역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을 겪게 됩니다. 보면 죄라고 하는 것이 참 무섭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지요. 죄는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었다 하더라도 그 죄는 씨앗이 떨어지면 반드시 뿌리가 내리고 그 뿌리를 에서 나오는 열매를 우리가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우리가 안 짓는 것이 가장 좋겠는데, 근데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죠. 항상 우린 죄를 짓고 살고 죄의 결과로 우리가 이 열매를, 죄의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징계는 있으나 이 징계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으로 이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압살롬이 반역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반역에 성공한 압살롬이 이제는 그 총, 그 창이겠죠. 그 창을 누구에게 겨누고 달려오고 있습니까? 자기 아버지에게 겨누고 무섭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령이 사색이 되어가지고 다윗에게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압살롬이 반역에 성공해서 지금 이곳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기세가 사납습니다. 무서운 얼굴로 뛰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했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빨리 가자, 두렵다, 이 말입니다. 이게 14절이죠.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다윗이 결정했던 결정은 무엇이었습니까? 무서워서 도망가는 것이죠. 도망가자 빨리.
근데 도망가자 할 때 두렵다 이 말 안에 다윗의 모든 이 마음이 다 녹아 있습니다. 싸울 수 있습니까? 싸울 수 없어요. 왜 싸울 수 없습니까? 상대가 자기 아들이거든요. 군대를 일으켜서 싸우면 둘 중에 한 사람 죽게 될 것인데 자기가 지면 자기가 죽는 것이고 자신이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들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싸울 수 없죠. 그리고 또 도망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니까 그가 성읍을 칠까 한다. 부자와의 이런 안 좋은 관계 때문에 지금 누가 죽을 위기에 있는 거예요? 성읍 안에 있는 죄 없는 백성들이 죽을 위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움을 정면으로 부딪히지 않고 도망가는 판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도망가면서 무슨 생각했을까요? 드디어 나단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지는구나. 드디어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짐을 싸서 너무 비통한 마음으로 이렇게 성을 떠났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6절 보니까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그 성 안에 후궁 10명을 남겨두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다시 돌아올 소망을 품었다는 거예요. 다시 돌아올 것이다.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이다. 이런 소망을 품었는데도 이 소망까지도 깨지죠. 언제 깨집니까? 압살롬이 성을 정복한 다음에 백주 대낮에 다윗의 후궁들을 사람들 앞에서 범하는 수치를 주는 일로 이것이 다시 돌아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소망도 깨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 싸울 수도 없는 상황이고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3절 보니까 지금 다윗이 나가는 곳이 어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마지막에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다윗. 다시 광야로 들어갑니다. 다윗이 젊을 때 장인 사울을 피해서 광야에서 그렇게 도망다녔죠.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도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싸워볼 만하지 않았을까? 예, 전면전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윗에게는 그래도 이스라엘 전국의 왕이라고 하는 타이틀이 있고 군대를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도 다윗은 묵묵하게 광야 속으로 들어갑니다. 싸우지 않아요.
왜 안 싸웠을까요? 압살롬이 두려운 이유도 있었고, 그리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왕의 의지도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 마음속에 지금 이 일이 하나님의 징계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이게 다음 내일 살펴볼 구절에 나오는데 25절 보십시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은혜를 주시면 내가 회복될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광야로 들어가는데 지금 이 일이 내가 잘못해서 된 것이나 아니면 상황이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의 반역에 대적으로 맞서지 않고 무엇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배울 점이에요. 다윗은 살인죄를 저질렀고 간음죄를 저질렀고 그 죄의 결과로 이렇게 이제 광야 가운데 나가는 징계로 들어가지요. 그러나 징계 가운데 무엇을 구합니까? 은혜를 구한다는 거예요. 광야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다윗의 진짜 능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주 암시적으로 오늘 본문이 끝이 나죠. 지금 도망가는 다윗 주변에는 누가 있습니까? 지금 잇대라고 하는 사람, 아주 충성스러운 사람이 있고 또 충성스러운 사람 600명이 함께 있어요. 이거 암시적인 거죠. 도망은 가지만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충성스럽고 진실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다 어디 사람들이에요? 가드라고 하는 곳이 사람이고, 그렛, 블렛, 이 다 어디 국가입니까? 블레셋 국가예요. 적군이에요, 적군. 적군들까지도 다윗에게 충성을 하고 적군들도 다윗을 따라서 나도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반역에 성공해서 달려오는 압살롬 주변에는 누가 있습니까? 엘리트들이지만 다 사람을 이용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로 포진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성경이 이 두 사람을 극명하게 지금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실패인 것처럼 보이는데 실패가 아니라고 하는 암시로 끝이 나죠. 다윗은 도망을 가고 광야 속으로 들어가는데 이건 실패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압살롬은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데 뭐예요? 실패를 예정하고 있는 사람으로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 가운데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때도 있지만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어요. 광야 가운데 들어가고 실패한 것처럼 보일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딱 한 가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광야에 들어가면 광야라고 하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요, 듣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내 정당성을 변호하고 아무리 고함질러도 광야에서는 이것을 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얘기해야 돼요. 듣는 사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광야에서 아무리 남을 원망하고 증오와 분노에 사로잡혀도 그것은 나만 손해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에요. 또 광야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요, 듣는 사람도 아무도 없을 뿐더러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하나님이 그때그때 만나게 해주시는 그런 물, 생명의 이런 장치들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 장소가 바로 광야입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광야에 들어갈 때 오히려 가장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어야 하고 광야의 시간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광야 안에 들어와 계신 분이 있습니까? 이 광야 속에서 엎드리십시오. 광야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얼마나 살기가 힘듭니까? 우리 코로나 끝나자마자 세계적인 경기 침체, 이것 때문에 경제적으로 또한 이 가정들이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광야예요. 하나님이 광야를 허락하셨을 때는 이건 하나님 원망으로 나가서는 안 돼요. 분노하고 나가서는 안 돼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 광야는 끝이 안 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신 이 광야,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라고 생각하고 이 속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잃어버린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큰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고 오늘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어려움을 당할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의지하게 하시고 광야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들 하나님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 시간들을 넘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